안녕하세요, 두드리시오 청년 여러분. 제가 누구냐면요, 두드림 청년 한도희라고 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이번 삼월 팔일부터 삼월 구일까지 대부도 엘림 수양관에서 두드림 수련회가 있습니다. 주제는 우리의 쓴뿌리를 찾아서. 회비는 단돈 이만 원이고요. 많은 두드림 청년분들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디 보자, 대본이 뭐였더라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더드림 로고 공모전이 있습니다. 공모 대상은 두드리쇼 청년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. 기간은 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십구일까지입니다. 맞나? 아, 삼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. 아, 너무 많아. 문의는 다음과 같은 연락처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막 작업 잘 부탁드립니다. 매일 성경 삼월호, 사월호가 판매되고 있습니다. 장소는 예배 끝나고 본당 이 층에서 판매하고 있고요. 정말 말씀으로 사는 우리 두드리쇼 청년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삼월 구일 오후 두 시에 한양대에서 전도가 있습니다. 각 셀 리더 분들에게 부탁드리고요. 아, 신청이요. <laughs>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. 너무 긴데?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. 제자훈련 훈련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반은 기초반, 기본반이 있고요. 기초반은 꼭 알아야 할 신앙의 교리, 사상, 용어에 대해 배우고 있고요. 기간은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부터 팔 주간 있습니다. 시간은 오후 두 시 반부터고요. 장소는 다 추후 공지가 될 예정이고요. 신청 가능 인원은 일곱 명. 신청 방법은 예배 끝나고 로비에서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 마음에 감동이 있으신 분들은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기본반입니다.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책으로 일 권, 이 권을 통해서 신앙의 기본기를 다지는 과정입니다. 기간은 삼월 구일부터 십사 주간 역시나 똑같이 매주 토요일마다 있고요. 훈련 시간과 모집 인원은 오전 열 시에 단 한 명! 아쉽게도 오후 세 시 반은 모집 인원이 모두 마감되었습니다. 다음에 시간이 되신다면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의사항 있습니다. 로비에서 신청서를 받고 제출한 순서대로 바로 모집 인원을 마감하고 있으니까요. 누구보다 늦지 않게 최대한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. 이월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 브릿지 예배 때 세례식이 있습니다. 세례 참석자분들은 여섯 시까지 드림홀로 모여서 리허설이 있으니 시간 늦지 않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많아. <laughs> 열심히 합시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일곱 번째로 경기연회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행사가 있습니다. 백 주년 기념식 행사는 삼월 일일 오전 열 시 반, 장소는 협성대 대강당에서 있습니다. 백 주년 기념예배, 백 주년 기념예배, 삼일 만세길, 삼일 만세길, 삼일 만세길 걷기 대회. 두 번째로 백 주년 기념예배 및 삼일 만세길 걷기 대회가 있습니다. 일시는 삼월 일일 오후 두 시고요. 장소는 제암교회에서 있습니다. 그리고 당일 삼월 일일 날 교회에서 차량 지원이 있습니다. 협성대행은 오전 아홉 시 반에 출발하고요. 제암교회행은 오후 한 시에 출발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저녁 섬길셀 어드림 대표단입니다. 그릇 빡빡 닦아주시고요.
일일 엠씨 한도희였습니다 하고.
<laughs> 이상으로 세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저는 일일 엠씨 한도희였습니다. 안녕.